조사해서 정리해서 알려드려요. 조.정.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번 혈액형과 특정 질환의 연관성, 혈액형과 암 유병률 관련 통계 연구 조사들을 소개했었는데요. 오늘은 혈액형별 특징, 그리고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위해서 어떤 생활 습관을 가져야 하는지, 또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모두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정보를 조사하고 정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피터 디아다모는 자연요법 의사로 오십 개 이상 언어로 번역되어 판매된 Eat Right for Your Type이라는 책의 베스트셀러 작가이고 미국 자연요법 의사협회에서 올해의 의사로 선정되기도 했었는데요. 이천십삼 년과 이천십사 년 혈액형 식이요법이 과학적으로 증거가 불충분하다는 논문이 발표되기도 했었지만 디아다모는 혈액형에 따라 질병 및 건강관리를 위해 섭취해야 하는 음식은 다를 수 있고 섭취하는 렉틴 유형에 따라 적혈구 응집으로 건강상 문제를 줄 수 있다고 주장해 왔습니다. 과학적으로 증거가 부족하다는 평을 받고 있지만 혈액형별 유전적 특징과 섭취하는 음식과 제한해야 하는 음식 어떻게 주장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형입니다. A형의 특징은 다른 질병에 걸리기 쉬운 특징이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특히 위장 염산 수치가 낮고 장내 이당류 소화효소 수치가 높을 경우 탄수화물을 더 잘 소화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동물성 단백질과 지방을 소화 또 대사하는 작용이 다른 혈액형보다 낮다는 특징, 스트레스에 더 취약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A형은 다른 사람의 요구에 민감하고 거절을 잘 못하지만 경청을 잘하고 세부 사항 등을 잘 체크하고 디테일하고 분석 및 창의력 그리고 독창성이 높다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혈액형 A형은 음식을 가능한 신선 또 유기농 상태를 섭취해야 하는데 면역체계 강화로 다른 질병을 예방할 필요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최근 들어 해외 여러 연구에서 암종에 따라 다르지만 여러 암종에서 A형이 암 발병률 위험이 더 높았다는 통계 보고가 있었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 또한 A형이 더 취약해 보인다는 몇몇 연구 보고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A형 건강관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침 식사를 거르지 않고 향에 민감하기 때문에 강한 향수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꼭 금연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고요. 설탕과 전분이 높은 식품은 섭취하지 않아야 하고 아침에 고단백질을 섭취하고 저녁에는 단백질을 적게 섭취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소화 기능이 약하기 때문에 많이 씹어서 섭취하고 또 소식으로 더 자주 섭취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고요. 스트레칭, 산책, 심호흡 연습을 권장하고 있고 근무 중 이십 분씩 최소 두 번의 휴식이 필요한 혈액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폭력적인 티비나 미디어에 취약한 타입으로 그런 장르는 되도록 시청하지 않는 것을 추천하고 있고요. 쉽게 지치는 타입으로 충분한 수면과 휴식이 필요하고 불안할 때는 음식을 섭취하지 않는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또 암에 취약한 혈액형이기 때문에 암 예방 관련 정기검진을 받는 것을 추천하고 있고 수면은 반드시 열한 시 전에 수면하고 하루 여덟 시간 이상 자는 것을 추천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육류는 제한하는 것이 좋고 과일과 채소, 콩, 통곡물 등을 기본으로 섭취하는 채식이 적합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다음은 B형입니다. B형의 특징은 아프리카 동부와 같이 무덥거나 히말라야 산맥 기후변화에 적응하며 변화되었는데 B형은 유라시아 평원을 지배했던 큰 부족의 특징으로 몽골인들이 아시아를 휩쓸면서 자리 잡은 혈액형으로 균형이 매우 중요한 혈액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렉틴에 대해 민감성이 높고 루푸스와 같은 자가면역 질환, 바이러스에 대한 감수성이 더 취약하고 다른 혈액형보다 키가 더 큰 특징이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그러면 B형 건강관리 방법 살펴볼까요? 체중 증가의 가장 큰 원인은 곡류, 토마토, 콩류, 견과류, 씨앗류 등을 섭취하는 것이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절이 필요하다고 설명했고요. 닭고기가 맞지 않는 타입으로 피하는 것이 좋은데 그 이유는 렉틴이 혈류를 공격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닭고기를 멀리하고 대신 육류로는 양고기, 염소고기와 같은 육류가 좋다고 권장하고 있고요. 녹색 채소, 계란, 저지방 유제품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특히 권장하고 있는 식품을 섭취하고 피해야 하는 식품을 제한하면 체중 조절에 꼭 성공할 수 있다고 설명했고요. 스트레스가 높을 경우 인슐린 저항성, 갑상선 기능 저하증, 우울증에 더 취약할 수 있는 혈액형이며 산화질소가 매우 중요한 혈액형으로 명상을 추천하고 있고 테니스, 사이클링, 하이킹, 골프와 같은 운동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또 연령이 증가하면 다른 혈액형보다 기억력 저하 특징이 있으니 집중력이 필요한 취미생활을 추천했습니다. 다음은 O형인데요. O형 특징으로는 궤양과 갑상선 질환에 걸리기 쉽고 다른 혈액형보다 궤양이 발생할 위험이 약 두 배 더 높다고 설명했습니다. 단백질과 지방을 소화하는 능력이 다른 혈액형보다 더 뛰어나지만 곡물이나 단순 탄수화물이 지방이나 콜레스테롤로 더 쉽게 전환되는 특징이 있어 탄수화물 섭취는 제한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O형의 경우 곡물을 많이 섭취할 경우 염증 증가 또는 자가면역 질환 위험이 증가할 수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스트레스 관련 호르몬을 과도하게 형성하는 특징이 있어 O형은 과도한 분노, 짜증, 과잉 행동 등에 취약하고 특히 우울하거나 피곤할 때 공격적인 행동에 더 취약하고 도박이나 약물 남용, 충동 등 조절이 필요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O형 건강관리 방법 살펴볼까요?
권장하는 음식으로는 유기농 육류, 야채, 과일을 많이 섭취하고 밀이나 곡물, 유제품을 피하는 것이 좋다고 설명했습니다. 카페인과 알코올이 잘 맞지 않는 혈액형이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고 특히 카페인이 해롭다고 설명했습니다. 운동의 경우 굉장한 건강상 이점을 얻는 혈액형으로 주 삼에서 사 회 이상 운동을 권장하고 주 사 회 정도 삼십에서 사십오 분 유산소 운동을 꼭 포함할 것을 추천했는데요. 혈액형과 운동 관련 연구 보고에서 O형이 다른 혈액형보다 운동 수행 능력, 특히 지구력 유산소 운동 성능이 더 뛰어나다는 연구 결과가 보고되기도 했었습니다. O형의 성향은 충동성이 있고 한 번에 모든 것을 끝내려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서서히 매일, 매주, 월간 계획을 가지려는 연습을 하는 것을 권장했고요. 또 식사와 간식은 티비 시청이 아닌 꼭 식탁에서 천천히 먹는 것을 권장했습니다. 또 불안도가 높을 때는 육체적인 일을 해서 불안도를 감소시킬 수 있는 혈액형이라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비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에이비형 특징은 약 천이백 년 전까지만 해도 에이비형 혈액형은 거의 없었고 진화 또는 환경이 아닌 융합 결과로 존재하는 혈액형으로 A형과 B형의 장단점을 공유하는 특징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위산이 부족한 특징을 가지고 있고 육류 섭취는 지방으로 저장되는 경향이 있다고 보고했는데요. 렉틴에 반응할 가능성이 가장 큰 혈액형으로 O형과 비슷하게 스트레스 관련 호르몬을 과도하게 생성하는 경향이 있고 분노와 적개심을 내면화하는 특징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몇몇 연구에서 혈액형과 우울증 또는 불안 관련 연구에서 에이비형이 더 높게 관찰되었다는 연구 결과가 실제로 보고되기도 했었는데요. 그렇다면 에이비형 건강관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카페인과 알코올을 제한해야 하며 체중 감량을 위해서는 두부, 해산물, 유제품, 녹색 채소를 많이 섭취하는 것이 좋고 특히 훈제된 식품은 피할 것을 권장했습니다. 단백질은 해산물이 가장 좋고 도미, 연어, 정어리, 참치, 요거트, 케피어와 같은 발효 유제품을 추천했습니다. 또한 적은 양으로 자주 섭취하는 것을 권장했고 식사 시 전분과 단백질을 결합해서 섭취하지 않으면 소화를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운동의 경우 자전거, 달리기와 같은 유산소 운동은 주 삼 일, 또 불안과 스트레스에 취약할 수 있는 혈액형이기 때문에 주 이 회 이상 요가와 같은 진정시키는 운동을 추천했습니다. 특정 문제에 집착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도 필요하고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을 추천하기도 했는데요. 마지막으로 각각 혈액형이 꼭 피해야 하는 음식이라고 설명된 식품들이 있습니다.
A형은 토마토, 가지, 병아리콩, 리마콩, B형은 닭고기, 옥수수, 대두, 렌틸콩, 에이비형은 닭고기, 옥수수, 바나나, 누에콩, O형은 모든 밀 종류, 밀가루 포함입니다. 콩기름, 땅콩, 강낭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과학적 근거가 부족하다고 평가받고 있지만 과연 나에게 적합한지 편식이 심해지지 않게 특정 식품들을 적절히 제한해보고 내 몸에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지 관찰해보는 것은 어떨까요?